안녕하세요. 제가 트로피 2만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음. 19,903 93. 한 판만 더 이기면 2만 점으로 도착한다. 자, 바로 가봅시다. 긴 말 할 거 없이 이거는 그냥 바로 죽기로 그냥 끝내버리면 되는 거예요. 참 쉽죠잉? 자, 한번 가봅시다. 저 참고로 잘은 못해요. 어? 존버해야겠다. 일단 어떻게든 한번 살아볼게요. 스튜가 있네. 스튜가 뭐 티밍하자고 하는 응 안 봐줘. 스튜에 거절했어요. 스튜가 티밍하자고 해서. 오, 저기 지금 엄청난 싸움이 나와가지고 아까 여기서 막 우와 했어요. 지금 카메라에서 안 보이시죠? 지금 여기에 에드거랑 막 개판 싸움 했어요. 이렇게 저는 그냥 가만히 있는데 알아서 애들이 싸우고 있으니까 너무 좋네요. 자, 저 쉐이드한테 잠시 견제했어요. 궁극기 쳤어요. 그리고 제가 조금 촬영이 좀 이상하게 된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왜냐면은 이게 제가 이거 혼자 제가 촬영하는 다 하는 거라. 아, 잠시만, 잘못 썼다. 따세. 오케이, 살았어. 쉐이드 오고 있어요. 쉐이드. 자, 쉐이드 오고 있습니다. 아, 에, 죽었네요. 저 겁나 못하는 것 같은데. 그래도 6점. 몇 개 뭐냐. 아, 딱 한 개! 19,999! 안 돼! 아, 진짜 조금. 그런데? 그러면은 AI 나오는 걸로 하면 되지! 가자!
안 먹는 거 아니야, 자기야?
뭐 할까요? 쉐이드로 한번 해볼까요?
썰막이야? 야채 맛이 안 나서?
오, 쉐이드 엄청 많네요. 그럼 제가 이런 험난한 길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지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. 졌다 이거. 아, 네, 드세요. 죄송합니다. 크크크. 네, 제 쉐이드한테 뺏겼어요.
옆에 쪽 소리는 좀 날 수 있어요. 집이니까요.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일단 이거 무조건 1점은 건진 것 같으니까 그냥 편하게 해볼게요. 두시, 두시, 편하게 하니까 바로 지는 강민재, 아, 클라토. 아니, 강민재래. 바로 이름 공개 강제로 당해버렸어요. 아무튼 2만 점 찍었습니다. 전설 스타드롭 깡.
내가 그거죠.
드, 그사 제발!
주사수 들어갔다.
응? 에메랄드 스프라우트.
갈수 있다고 들어갔다.
아, 브롤러 나와야 됐는데. 아무튼 이렇게 해서 2만 5점, 2만 점을 남겨버렸습니다.
2만 이 망한 거 아니, 다 이 노동 홍삼 왜 이거만 녹음이 안 돼 있냐 아까.
사실 존버 타서 남겼죠.
하여튼
아, 아쉽네요. 브롤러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.
안 되는 거 아니야.
자, 마지막으로 한 판만 딱 더하고 종료하겠습니다. 스프라우트 스킨으로.
추경호 빼돌리가
저 스프라우트 진짜 안 하는데 한번 해볼게요.
빼돌리는 재미가 없는 게 150명 가면
AI 나올 것 같아요, 왠지. 진짜로. AI 안 나왔네? 한번 해볼게요. 스프라우트. 이 판하고 경쟁적으로 한번 해야겠어요.
부결되면 그렇게 분위기 하나.
제가 근데 이거 제가 존버로 해서 산 거지, 제가 존버 안 했으면 이거 제 생각에는 게임 이거 2만 점 못 찍었을 거예요.
그러니까 그난 저는 다른 국회의원들은 국회 임기 중에
봐봐요. 이렇게 바로 죽잖아요. 맨디 잘하네요. 아, 저 너무 못하는데요? 아, 진짜.
한동훈 끌려가지.
왜 이렇게 못하죠?
근데 한동훈은 겁날 게 없지. 다 신도들이고 뭐 걱정이지.
아, 저 엄청 못했네요.
검사를 등에 지고 있는 게 이재명이야.
자,
그게 문제인
아, 오늘은 게임 이렇게 마칠까요? 아니면 한 판 더 할까요? 고민 중입니다.
이미 다 알고 있었다면서.
아, 그러면 제가 이거 핸드폰으로 촬영 중이라서 한 손으로 게임 해보기 한번 해볼까요? 한번 해볼게요. 눈 감고 하나.
이야기.
베리! 한 판 해볼게요. 한 손으로 어떻게 할까요? 정말 궁금하네요. 제가 왼손잡이라서 왼손 쓸게요.
우리는 지금 있겠지.
화면 흔들리는 거 양해 좀 부탁드려요. 그냥 존버로 할까요?
내가 우리가 만약에 진짜 엄청 잘 살고 있잖아. 막 기득권 계엄으로 선포하면 좋지.
일단 이렇게 해줍니다.
편하게 먹을 수 있으니까 마음이 또
못하겠다. 이거 한 손으로 못할 것 같아요.
이해된다.
아, 못할 것 같은데 지는 엔딩으로 지는 걸로 끝났습니다.
여당에도 솔직히 지금 김대중 국정원장이
안 돼.
딱 해줬잖아.
근데 플러스 나이스.
그러면
하, 진짜. 아무튼 오늘 보는 영상은 여기까지요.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
그거는 맞는 거야.
꾹꾹.
그거하고 상관없는
그리고 저는 팽을 제일 잘합니다. 팽 지금 3예요. 무술고수.
걔들이 볼 때는 이 민주당 괴뢰 집단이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.
보이시죠?
내가 똑같이.
다음 영상으로 찾아보겠습니다. 그리고 가을에는 이제 러시 6탄 나오면 다시 할 예정이에요.
민주당이 괴뢰 집단이다라는 개념이 틀려면 이건 전부 다
예. 그러면 안녕.
우리나라를 망하게 하는 게 민주당이야.
연다.
이 민주당이 북한하고 똑같이.